자, 그렇다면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장세 속에서 단기적으로 우리가 공략할 수 있는 종목 어떤 종목인가요?
자, 티케이케미칼 이제 화학주인데요. 일단 티케이케미칼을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는 것은 얘도 마찬가지 낙폭과대 종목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지금 가격대가 사실 조금 마음에 안 들어요. 차라리 아까의 흐름을 본다라 그러면은 이, 그러니까 사조해표라든지 이런 종목 낙폭과대잖아요. 근데 얘는 올라온 게 없어요. 그렇죠? 이게 만약에 이 사조해표에서 양봉이 하나 더 튀고, 튀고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거의 이제 엘지화학하고 비슷한 그런 이제 모양새들이 만들어지는 거죠. 근데 이제 위치가 조금은 틀릴 수는 있습니다. 이제 사조해표고 티케이케미칼이고, 어, 근데 비슷하네. 어, 위치도 비슷하네요. 그러니까 고점에 있는 종목이 아니고 바닥권역에 있다라는 걸 여러분 느낄 수가 있죠. 티케이케미칼. 그러니까 이 바닥권역에서 시장이 지금 수급이 괜찮으니까 반등이 나올 수 있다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반등이 나오게 되면 그렇게 시가총액이 크지가 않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가볍게 한 번씩 움직일 수 있는데 매수 가격이 마음에 안 든다 그랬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올라와 있으면 안 돼요. 물론 지금에서는 원래 한번 쳐줘야 되는 타이밍이지만 어, 여러분들 좀 싸게 사세요. 그래서 지금 매수 가격은 제가 천팔백이십오 원서부터 해서 천칠백이십오 원까지 드렸는데 되도록이면 이쪽으로 빠질 때 여기서 공략하시면 그러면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빠질 때, 그래서 일, 일봉 차트로 보게 되면 천칠백이십오 원이면은 여기입니다. 여기 제가 선으로 그릴 테니까 요쪽 라인으로 빠지게 되면, 그러니까 이쪽 라인으로 붙을 때마다 잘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의 시초가 부분으로 내려오게 되면 공략하시면 얘도 한 삼에서 오 퍼센트의 단타 타이밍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손절 라인은 오늘의 저점, 이 라인이 깨지면 안 됩니다. 단타의 생명은 손절입니다. 왜냐하면 단타가 들어갔다가 잘못 물리게 되면 여러분들 어마어마한 손실을 가져가게 돼 있어요. 단타로 그냥 사고팔고 끝내버릴 종목이었는데, 그러니까 심심풀이로, 그러니까 껌, 씹다 버린 껌처럼 씹다가 퇴 뱉어버릴 그런 종목으로 들어갔는데 괜히 그거 씹어가지고 껌 단물 다 빠졌는데 그거 십 년 동안 씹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밥도 먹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저점이 깨지면 손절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저점 깨진 손절 자리가 천육백칠십오 원입니다. 그리고 먹으면 목표 가격은 이천 원 준 것은 몇 가지 먹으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올라갈 수 있는 폭이 이만큼이 되지만 거기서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먹고 빠져나오자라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 아셨죠? 그래서 이천 원이 목표가라는 건 저항 라인이 강력한 저항이 저기인데 저까지는 쉽지 않습니다. 갈 수도 있지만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적당히 먹으면 팔고 나오는 그런 종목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뭐 얘는 뭐 여러 가지 뭐 여러 가지 사업도 하지만 그 부분은 상관없어요. 뭐 내용을 제가 가져오긴 했지만 읽어드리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시장은 뭐 그 내용이 좋아가지고 움직이는 게 아니고 그냥 많이 빠진 놈이 그냥 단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단타로 어, 티케이케미칼도 괜찮고, 그다음에 아까 사조해표로만 공략하신 분들도 만 원대 이하면 한번 해보실 수 있는 종목이니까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네, 티케이케미칼 단기적으로 공략 가능한 종목이지만 여러분들 단기적이다라는 거는 아무래도 손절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이야기 전해주셨어요.
손절 라인 천육백칠십오 원입니다. 잘 기재해 놓으시고요. 매수가는 지금 가격보다 훨씬 더 아래 가격 천칠백이십오 원에 붙여서 매수하면 좋겠다라는 이야기 전해주셨고요. 목표가는 이천 원이지만 이천 원까지 가는 게 아니라 적당히 단기적으로 수익을 실현하시고 나오면 좋겠다라는 이야기까지 전해드렸으니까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요. 이 부분 꼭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